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멘토링 스쿨의 교장입니다. 부동산 투자로 노후 준비나 똘똘한 부동산 자산을 만들고 싶을 땐 저 교장과 함께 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괜찮은 매물 절대 놓치지 않을 겁니다.
네, 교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어디에 위치해 있나요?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구지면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이 바로 뒤쪽에 있는 매물, 신축 통상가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2020년 8월 달에 준공난 매물인데요. 매물 컨디션 상당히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그렇다면 건물 현황은 어떻게 되나요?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조금 이따 제가 옥상 올라가서 여기 주변으로 해가지고 어떤 형태에 지금 있는지 이런 부분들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지금 현재 여기에 나와 있는 매물 자체가 현재 대지가 131평입니다. 그리고 연면적이 약 한 203평 정도 되는 15m 15m 물은 코너 통상가 매물이고요. 현재 여기 같은 경우에는 1층 같은 경우에 지금 식당이랑 그리고 여기 역전 할맥이라고 해가지고 요 유명한 프랜차이즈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1층 같은 경우에 대지가 약 평수가 약 한 60평 정도 되고요. 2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헬스장 들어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마찬가지 약 한 60평 정도, 그리고 3층, 4층 해가지고 약 한 40평, 43평 정도 되는데 여기는 3층, 4층에서 필라테스를 이렇게 쓸 수 있게끔 해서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세가 지금 다 찾아 있는 신축 코너 상가, 통상가고요. 그래서 공실 없이 지금 잘 운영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네, 교장님, 그렇다면 여기 매매 내역은 어떻게 되나요?
네, 지금 현재 매매 금액 같은 경우에는 24억 5천에 지금 융자가 약 한 9억 8천, 그리고 총 보증금 같은 경우에는 약 한 1억 정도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나오는 총 월세는 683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부가세 별도로 지금 683만 원에 관리비가 약 한 50만 원 가까이가 이제 관리비로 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자 공제를 한다 하면 지금 월세 수익은 438만 원 정도가 나오는, 연수익률로 따지면 약 한 3.84% 정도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매매 금액이 일부 좀 조정이 된다 하면 약 한 4% 이상의 수익률이 발생되는 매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쪽 주변이 주로 이제 상권에서 보면 가장 위치 이런 부분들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쪽 주변이 어떤 위치인지 이런 부분들은 제가 조금 이따 옥상 올라가서 설명을 드리고요. 자세한 사항 제가 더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 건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이제 여기 이제 15m 15m 해서 전체 통유리 형태로 해가지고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 뒤쪽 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차장이 뒤쪽 편으로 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1층은 한우 식당과 그리고 생맥주 해가지고 들어와 있고요.
측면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타일 같은 경우, 주차장 타일 같은 경우 이제 보도블록 타일 이런 형태로 이제 깔아 놨고요. 그리고 이쪽 측면 쪽으로 해서 주차장 현재 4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전 할머니 맥주 이쪽 뒤쪽 편으로 해가지고는 야외 테라스를 해가지고 또 6개의 테이블 이렇게 따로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4층이고 통상가다 보니까 엘리베이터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옥상 가서 자세한 사항 설명드릴게요. 네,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달성군 구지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는 국가산업단지가 위치되어 있는 쪽이죠. 그래서 이쪽이 지금 남쪽 방향인데 이쪽으로 해서 국가산업단지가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주거 기능으로 나올 수 있는 것이 이쪽 동쪽 쪽으로 측면 쪽으로 해가지고 약 한 2800세대가 이쪽에 이제 배후지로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 입지 조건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여기 영상 찍는 이 동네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구지의 중심지, 그러니까 시내 쪽이라고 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상가의 생리상 일단은 이쪽으로 해서 직원들이 있고요. 그리고 측면 쪽으로 해서 주거지가 있는 곳에서 이쪽 북쪽 방향 쪽으로 해가지고 상업시설들이 이렇게 즐비해 있는 쪽에 지금 15m 15m 코너 신축 상업시설 소개를 시켜 드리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면은 1층에서부터 4층까지 해가지고 현재 공실이 없는 상태로 진행이 되어 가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상업시설 쪽으로 지금 뭐 공실이 많이 이렇게 발생되는 부분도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요 안쪽에서 거의 뭐 항아리 상권으로 해가지고 들어가 있는 상권이다 보니까 수익이 비교적 잘 날 수 있다는 점 이렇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고요. 총 매매 금액 24억 5천인데 여기에서 매매 금액 조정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융자 9억 8천의 보증금 1억 해서 인수금액은 13억 7천입니다. 여기에 총 월세는 683만원 부가세 별도로 해서 나오는 매물 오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보다 자세한 사항들, 궁금한 사항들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상담해 주시면 제가 매매 내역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늘 부동산 멘토링 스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